어, 자, 그리고 십이 번 문제를 설명합니다. 십이 번. 자, 높이도 위치야. 자, 그리고 어, 속도가 나왔어요. 자, 속도가 삼십 마이너스 뭐? 어, 십 티. 자, 이게 속도야. 음. 자, 그리고 아, 지상 십 미터 높이에서, 그지? 쌓아 올리기 시작했대. 그래서 지상 십 미터니까 초기 위치는 어, 초기 위치 영 초일 때 위치는 십이 되겠지? 그지? 자, 일 번. 자, 발사 후 오 초가 지났을 때 지상의 높이. 어, 뭐 높이도 어쨌든 위치니까. 아, 그러면 이거 어, 위치를 그냥 H로 놓을까? 높이니까. 그지? 어, 그러면 H. 자, 오 초 후에, 그지? 그거죠? 자, 그러면 출발 십, integral 영부터 오까지 어, 브이티 디티를 하시면 돼. 자, 근데 이제 요것도 우리가 팁인데요. 자, 우리 브이티 그래프가 직선이잖아. 음. 자, 요거는 그려주는 게 좀 더 좀 편할 거야. 음. 실제 뭐 정적분 하는 것보다. 자, 보면 y절편이 삼십이야. 자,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인 직선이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 어, 삼 초일 때, 그지? 속도가 영 되는 거지. 자, 근데 이제 오까지니까, 자, 오 초에서의 위치니까, 자, 요렇게 되겠죠. 오까지는 여기. 자, 그러면 요거 면적을 계산하면 밑변 곱하기 높이, 그지? 여기 수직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 나누기 이 하면 사십오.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럼 오 초일 때는 속도가 얼마 나오냐면, 자, 여기에다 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이 나와. 그지? 속도가. 어, 그러면 여기는 이십이지, 높이가. 그 다음 여기는 이고, 자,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면 얘는 이십인데 정적분하면 마이너스 이십이란 말이야. 그럼 영부터 오까지 정적분한 값은 얼마야? 삼십오가 되는, 아, 이십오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그죠? 어, 요거의 위치의 변화량이 이십오가 된다고. 플러스 사십오, 마이너스 이십이어서 이십오. 자, 그래서 오 초의 위치는 얼마다? 그치, 삼십오가 되겠죠. 십에서 요거. 음. 그지? 어, 요거를 뭐 다시 이해를 시켜드린다면, 자, 이런 직선인데, 그지? 여기가 삼 초고, 어, 여기가 이제 오 초라고 했을 때, 음, 자, 요거 면적이 사십오고, 자, 요거 면적은 이십인데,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지? 음. 자, 그러면 우리 위치 그래프, 즉 높이지, 높이. 자, 그러니까 높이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영 초일 때 출발점이 십인 거야. 어, 그러면 출발점이 십인데 여기 뭐만큼, 그치? 요거 면적만큼 위쪽으로 증가하는 거죠. 사십오. 사십오 증가하니까 위치가 뭐가 되겠어? 그치? 오십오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마이너스잖아. 그치? 속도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감소하죠. 얼마큼 감소하냐면 요거 면적만큼. 그러니까 이십만큼 감소하니까 어, 실제로는 그럼 얼마? 그치? 삼십오의 최종 높이가 되어 있다. 뭐 그런 얘기야. 음. 자, 요거 이해가? 응? 응. 자, 중요한 얘기니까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 번 문제를 풀게.
자, 이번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물체의 최, 최고 높이 도달했을 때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니까, 자, 우리 내가 요거 높이 그래프, 그치? 즉 위치 그래프 그려놨잖아. 요렇게 증가했다가 감소인데, 자, 여기 보이지? 극대값. 그러니까 뿔마니까, 그치? 속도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니까 요 삼 초일 때 무슨 값이 돼? 극대. 이자 최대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몇 초일 때? 그치? 삼 초일 때 최대야. 그때 높이가 얼마? 그치? 오십오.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자, 오십오. 요렇게, 그지? 그래프를 그려보면 손쉽게 우리가 찾아갈 수가 있다. 그런 얘기고. 자, 그 다음 삼 번은 자, 오 초 동안 실제 움직인 거리. 오 초 동안 실제 움직인 거리는 이거 면적 구하라는 얘기잖아. 자, 그럼 면적이 사십오고 요게 면적은 이십이지, 그지? 그러니까 사십오 더하기 뭐? 이십 해서 실제 움직인 거리는 얼마다? 그치? 육십오가 정답이 되겠지, 그지? 실제 움직인 거리는 넓이니까. 음. 자, 그리고 이제 마저 십삼 번까지 음, 자, 설명을 할게. 마지막 문제 십삼 번. 뭐 십삼 번 문제는 이제 해석하는 문제인데 어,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브이티 그래프를 그릴 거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가 삼, 여기가 이, 음, 여기가 사, 어, 오, 육. 어, 여기 대칭이구나. 약간 이렇게 그려줘야 돼. 자, 원점에서 출발하는, 그지? 원점에서 출발하는 거니까 엑스 제로, 어, 출발 위치 엑스 제로, 출발점은 어, 영이야. 원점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브이티 그래프가 주어진 거고, 자, 그리고 t가 영부터 육 초까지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 거예요. 자, 일 번 보면, 자, 육 초에서의 위치죠. 어? 그러니까 어, 엑스 육이라고 쓸게. 자, 그러면 초, 출발점 영에 integral 영부터 육까지 뭐 해야 돼? 어, 브이티 디티를 해야 돼. 자, 근데 이 부분인데, 자, 요런 그래프가 나왔을 때는 구간에 따라 식들이 변하고 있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꺾였잖아요. 자, 꺾였다는 얘기는 영부터 삼까지 이 브이티 그래프 식하고 삼부터 사까지 식하고 사부터 육까지 식이 다 다르다는 얘기야. 그럼 구간별로 식을 다 찾아서 그걸 다 쪼개서 정적분 해야 되는데, 자, 그거보다 얘네들이 다 뭘로 돼 있어? 그치? 선분들로 이루어져 있지. 즉, 그지? 일 차로 다 이루어져 있잖아. 이런 거는 그냥 기본 도형 넓이로, 그지? 이 정적분을 해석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요 면적부터 찾아볼게. 자, 요 면적은 얼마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면 이가 되죠. 그죠?
음. 자, 그리고 정적분 값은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응? 자, 그 다음 얘는 얼마가 될까? 여기는 어, 요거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나누기 하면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자, 얘는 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 그러면 얘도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 자, 그리고 여기는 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음. 자, 그러면 이 정적분 값은 이거 다 계산하면 돼. 부호를 갖고 넓이 계산하면 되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얘 합쳐서 얼마야? 마이너스 이인가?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이분의 일. 어. 자, 그러면 얼마야? 어, 이분의 일에 그냥? 그죠? 음. 자, 이분의 일이 그럼 최종적인 뭐가 된다? 위치가 된다. 자, 그러니까 얘는 정적분이 갖고 있는 의미를 그냥 그대로, 그죠? 어, 계산하는 게 훨씬 뭐하다? 빠르다. 그런 얘기지. 자, 그러면 이 번 볼게요. 이 번. 자, 이 번 문제는 뭐냐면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러니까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지점이 어디야? 이 초죠. 왜? 여기 운동 방향이 바꾸는, 운동 방향은 속도의 부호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잖아. 여기서 처음으로 운동 방향 바꾼 거고, 그치? 그 다음 또 마이너스에서 여기 플러스로 바꿨으니까 여기가 두 번째 운동 방향을 바꾼 거야. 그러면 이 초하고 오 초가 운동 방향을 바꾼 지점이 되는 거고, 그치? 그럼 이 초에서 오 초까지 실제 뭐 움직인 거리. 그럼 요거 넓이 찾으라는 얘기야. 그럼 넓이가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그치, 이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로 그냥 계산하는 게 훨씬 더 뭐하다? 빠르다. 이런 문제들은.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하는데 이럴 때는 구간별로 식을 다 찾기보다는 이렇게 넓이로 표시를 하셔서 계산하는 게 훨씬 뭐하다? 편하다. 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